네, 안녕하세요. 이빨톡톡tv 채널 운영하고 있는 BJ 이빨톡톡입니다. 자, 오늘은 이제 금요일이니까 1억가상 시뮬레이션 이제 8회차고요. 1억가상 시뮬레이션은 제가 비중관리 매매법 이 부분에 대한 거를 영상을 한번 1% 기법이라고 그래서 제가 영상을 올린 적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부분이 소리가 잘 안 들린다고 재방송 요청이 많아서 다시 이렇게 영상으로 그 부분을 가상매매를 진행을 하면서 이제 잡아보고 있습니다. 어떤 효과를 보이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안전성을 검증을 하기 위해서 이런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어요. 자, 10회까지만 딱 하기로 했으니까요. 지금 이제 8화, 이제 2화 남았어요. 다음 주, 다다음 주면 이 컨텐츠는 1억 가상 시뮬레이션 컨텐츠는 마무리가 됩니다. 자, 매매 현황 보면 S&T홀딩스 같은 경우는 그냥 그대로 홀딩하면 되고요. 자, 삼양홀딩스 같은 경우는 지금 바닥부터 너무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그냥 차익 실현을 하겠습니다. 과거에 이 시뮬레이션에서도 한두 번 챙겼죠. 그리고 오늘 2.5% 차익 실현하고요. 메디포스트 같은 경우는 저번 주에 좀 많이 눌려 있었는데 이번 주에 굉장히 많이 올라왔어요. 그래서 마지막 세 번을 담았는데 세 번째 샀던 비중, 그 비중만 5% 차익 실현하겠습니다. 나머지는 보유하고 가고요. 유진기업은 제가 말씀드렸어요. 그냥 2년 보유하고 가라고. 그리고 현대백화점 같은 경우도 오늘 뭐 상승을 겁나 크게 했죠. 그래서 자, 두 개의 비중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자, 한 번의 비중 7.9% 차익 실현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다음 종목들을 보면 대상도 오늘 좀 상승폭이 컸고요. 디케이락 그냥 보유하고요. 팅크웨어 같은 경우에 제가 말씀드렸어요. 유진기업하고 팅크웨어. 유진기업하고 팅크웨어는 그냥 2년 들고 가라. 2년 들고 가면 큰 수익을 안겨줄 종목들이다. 그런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신세계 같은 경우는 오늘 좀 올라왔죠. 수익폭이 작으니까 그냥 보유하고요. 자, OCI 같은 경우도 이거는 한 이 1억 가상 시뮬레이션에서 20몇 프로 수익 보고 나와서 다시 재진입을 한 거죠. 보유하고 갑니다. 자, KG ETS도 그냥 보유를 하고 가고요. 자, 오늘 신규 추천주는 이제 카카오 되겠고요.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자꾸 뭐 추천주 늘려달라 이런 말씀은 하지 마셔요. 왜냐면 제가 이거 영상을 만드는데 굉장히 좀 시간이 오래 걸리고 고생스러워서 그렇게까지 하지 못하겠어요. <laughs> 우리 커뮤니티도 제가 진행하면서 커뮤니티도 신경을 계속 써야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일주일에 한 종목으로 만족하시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지금 1억 가상 시뮬레이션은 손절 없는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8화니까 8주 손절 없는 매매를 했죠.
자, 손실이 없어요. 자, 장하락이 없었나요? 8주 동안? 두 달 동안 장하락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도 바닥에 있는 종목들만 이렇게 선별을 잘해서 포트에 담게 되면 수익만 지속 쌓아갈 수 있는 그런 시스템이 입혀진다. 그 부분을 제가 확인을 시켜드리기 위해서 지금 데이터를 만들어가는 한 과정으로 이 가상 시뮬레이션을 진행을 하고 있는 거고요. 여기에서 추천이 나갔던 종목들이랑 이런 종목들이 앞으로 한 2년 후, 3년 후 이게 어떻게 되어 있는지 봐보세요. 이 종목들이 상승폭이 얼마나 키워져 있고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봐보시면 확인이 될 것 같아요. 2년 후에. 그렇게 장기보유를 해도 되는 종목들만 자, 편입을 하기 때문에 우리는 손절 없는 매매를 한다. 계좌 현황을 살펴보면요. 지금 종목수는 11종목이고요. 계좌 손익금은 오늘 3종목을 챙겼죠. 오늘 삼양홀딩스하고 메디포스트 세 번째 비중, 그리고 현대백화점 두 번째 비중을 챙겼습니다. 그렇게 해서 한 번 매매가 들어갈 때마다 1% 비중으로 매수와 매도를 이렇게 진행을 하기 때문에 매도는 한꺼번에 뭐 2% 비중 이렇게 할 수도 있어요. 그런데 이제 매수와 매도는 각각 진입 시마다 1% 비중 이걸 원칙으로 하기 때문에 1억 가상, 1억으로 가상 시뮬레이션을 해봤다 봤을 때 1억에 1%면 100만원이니까 한 번에 진입을 할 때 100만원씩 진입을 하고 차익도 그렇게 찾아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좌 손익금은 저번 주에 이제 78만 7천원이었고요. 지금 오늘 차익을 또 해서 현재 94만 1,000원이고요. 계좌 현황, 지금 보유 종목들. 자, 지금 보유 종목들이 플러스 마이너스를 다 더해서, 플러스 마이너스를 더해서 지금 계좌 현황, 지금 계좌에 차익 실현한 종목들 말고 계좌 현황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 살펴보면 저번 주에는 47,000원이었는데 이번 주에는 28만 6천원으로 계좌 현황이 플러스로 확 돌려져 있어요. 그러면서 이제 수익금은 그동안 쌓았던 94만원, 그리고 28만원을 더하면 지금 130만원 정도의 수익을 보고 있죠. 근데 1억으로 가상을 했을 때 130만원이면 1.3% 수익밖에 아니잖아요. 두 달 동안. 그런데 제가 여기 계좌 비중, 매수 비중에서 주식 비중을 말씀드렸어요. 이 영상 1회차부터 지금 8회차까지 다 보시면 주식 비중을 15% 이상 채워본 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1.3% 수익에 곱하기 한 8에서 9 정도 하면 돼요. 그러면 현재 계좌 수익률은 거의 지금 8%에서 11%, 이 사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매매를 해서 비중을 한 7, 80%, 8, 90% 이렇게 채우고 갔다고 보면 지금 1.3% 수익 중인 게 아니고 계좌 수익률이 한 8%에서 11% 정도 그렇게 찍혀 있을 거다.
그렇게 해서 누적 손익금은 0.941%, 자, 현금 비중 87%, 주식 비중은 13% 되겠습니다. 우리 커뮤니티 회원분들도요, 이걸 기억하셔야 돼요. 지금 우리는 손익금을 이렇게 계속 쌓아가고 있어요. 1억 가상 시뮬레이션에서 말하는 것처럼 이렇게 손익금을 계속 쌓아가고 있는데, 이게 계좌 현황이 마이너스에서 이렇게 플러스로 돌리는 구간에 이제 수익폭이 커지게 됩니다. 마이너스에서 구간에서 플러스로 돌아서는 구간, 수익폭이 점점 커지게 된다. 자, 이거를 이제 복리구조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고민을 많이 하고 연구를 많이 해놓고 만들어낸 시스템이기 때문에 자신도 있고요. 앞으로 데이터로 이렇게 지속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다다음 주면 이제 1억 가상 시뮬레이션은 이 컨텐츠는 이제 끝나는데요. 이제 커뮤니티 컨텐츠를 이제 지속적으로 하고 있으니까요. 추천주 같은 부분은 제가 한번 회원분들한테 여쭤볼게요. 매주 추천주를 한 종목씩 드려도 되는지 지금 커뮤니티 이거 시청자분들한테 드릴지 말지 이 부분에 대한 거는 제가 회원분들한테, 우리 커뮤니티 회원분들한테 여쭤보겠습니다. 왜냐면 이거 회원분들도 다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들, 그러니까 우리가 보유를 하고 있고 매매를 하고 있는 종목들을 지금 이게 추천주도 이게 다 나가는 거라니까, 이 지금 여기 있는 종목들이요, 다 저희 계좌, 커뮤니티 계좌에 다 보유하고 있는 종목들입니다. 그 중에서 예를 들어 지금 보유 종목이 한 40종목 좀 넘어, 40종목 정도 되는 것 같은데, 그 중에서 이제 몇 개 뽑아가지고 이렇게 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한 거는 이거는 우리 회원분들한테 여쭤보고 진행을 해야 될 것 같다. 일단 10화까지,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는 이렇게 진행을 하고요. 이 정도면 공부가 충분히 됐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1화부터, 자, 1억 가상 시뮬레이션. 자, 이 컨텐츠 비중 관리 매매법 뭘 입혀서 실질적으로 주식시장이 움직이면서 그 등락폭을 매주 금요일날 확인하고 일주일에 1회 매매했을 때 어떻게 되나, 이 부분을 제가 이런 뭐 장점이 있다 이런 부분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만들어서 진행하고 있는 컨텐츠입니다. 제가 이제 1화부터 자 8화까지 자, 이어서 보시면 이 계좌 변화가 어떻게 되어가고 어떻게 운영이 됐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짚어볼 수 있을 거예요. 자, 10화까지. 자, 마지막 남은 2화도 다음 주, 다다음 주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좌측 하단에 보시면 추천 마크 있어요. 추천 마크 한 번씩 클릭해 주시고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광고 시청도 좀 부탁 좀 드릴게요. 감사합니다.